안녕하세요. 안양 평촌 센텀퍼스트가 드디어 십 퍼센트 인하된 가격으로 선착순 줍줍을 시작했습니다. 덕현지구 주택재개발 정비사업인 평촌 센텀퍼스트는 올해 말 입주 예정인 후분양 아파트입니다. 어, 인근에는 평촌 학원가를 비롯해 백화점, 안양시청 등에 위치하며 이천이십칠 년 개통 예정인 인덕원 동탄선, 보통 인동선이라고 하죠. 호계 사거리역에 인접한 역세권 아파트입니다. 백 퍼센트 예약제로 운영하니 연락 주시면 친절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일반 분양 중 미계약 세대 선착순 줍줍, 안양시 동안구 호계동 구백구십이 다시 일 번지 일 원, 대지 면적은 무려 구만 사천백구십삼 제곱미터입니다. 지하 삼 층, 지상 삼십팔 층, 스물세 개 동 전용면적 삼십육 제곱미터부터 구십구 제곱미터, 총 이천팔백팔십육 가구고요. 그중 일반 분양은 천이백이십팔 세대였습니다. 어, 청약통장을 이용해서, 어, 당첨자 발표 후, 음, 계약 후 또, 어, 예비 당첨자 그 후에 또 미, 음, 아직도 주인을 못 찾은 세대가 남아서 십 퍼센트 할인 선착순 분양 중입니다. 무상 제공하는 품목도 있어요. 발코니 확장, 또 시스템 에어컨, 붙박이장, 거실 아트 월 이런 거는 무상 제공합니다. 수도권 제일 순환고속도로 평촌 아이씨 및 일 번 국도, 사십칠 번 국도 등 다양한 도로 교통망을 누릴 수 있고요. 단지 앞에는 또 행정복지센터도 건립될 예정입니다. 계약금 십 퍼센트, 중도금 십 퍼센트, 잔금 팔십 퍼센트예요. 입주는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입니다. 모든 것이 완벽한 평촌 생활, 생활권의 대단지 프리미엄을 누릴 수 있습니다. 대단지이기 때문에 또 다양한 커뮤니티 시설도 이용할 수가 있으니, 음, 참고 바랍니다. 어, 다양한 그 저기 메리트가 있는데요. 자금 부담이 덜하고 입주가 빠른 후분양 단지고요. 동탄 인덕원선, 어, 개통 추진이고 또 발코니 확장, 천정형 시스템 에어컨 무상 제공, 또 평촌 학원가 도보권이고요. 범고, 범계 평촌 생활 인프라를 누릴 수 있습니다. 또 세대당 일 점 사오 대의 탁월한 주차 공간을 누릴 수 있습니다. 커뮤니티 센터는요, 사우나, 실내 체육관, 피트니스, 지엑스룸, 또 게스트하우스와 어린이집 등도 있습니다. 음, 청약통장 없이 누구나 계약이 가능하니 오랫동안 안양에서, 어, 아파트 매수를 계획했던 분들은, 어, 신축 아파트를 계약금 십 퍼센트로 계약이 가능하니 좋은 기회를, 어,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